어떤 놈이 입학하고 싶어해.
아, 엄마는 생전 주급장도 한번 못 해봤다, 야.
위로하려는 엄마.
오애순이 삼십칠 표고 이만기가 이십팔 표. 이만기가 급장이에요? 내가
왜 이리 억울해하는지 알게 된 엄마.
그래서?
제가 삼십칠 표인데요.
너 진짜 따구배짱이다.
한 고집 하는 애순.
너 저때 만기 아버지가 돌린 크림빵 먹었어 안 먹었어? 만기 아버지가 돌린 양초로 마룻바닥 밀었어 안 밀었어?
빵과 양초는 선거법 위반.
그래도 제가 삼십칠 표인데요.
어거지 부리는 스행님.
어느 자리, 장이라는 자리는 물심양면이 좀 되는 사람이 좀 어?
제가 삼십칠 표인데요.
삼십칠 표면 뭐? 지금 삼십칠 표가 중요해? 너랑 만기 사이에는 아홉 표 이상의 어떤 마 어? 끌려 내려오면 모냥 빠지지만 네 발로 내려오면 하야요 하야. 지는 놈이 이기는 거야.
스행님이 원망스러운 애순이.
진호강 진 거지.
엄마는 더 화가 났지만
장이야, 내가 왜?
아, 또 그쳐! 그러니까 그 땅을 왜 끄대나가? 감투 좋아하다가 기둥뿌리 다 작살나!
가진 게 없는 엄마는 속상하기만 하다.